앵커리지 커뮤니티 업데이트 이천이십 년 유월 십일. 앵커리지 시 정부의 코비드 십구 질병에 대한 정보를 담은 커뮤니티 업데이트입니다. 앵커리지는 재개의 삼 단계에 있습니다. 더욱 많은 사람들이 앵커리지와 알래스카에서 코비드 십구로 인해 질병에 걸리고 있습니다. 보건당국은 염려와 함께 사람들에게 안전하게 행동할 것을 요청하고 있습니다. 유월 팔일까지 앵커리지에는 팔십구 명이 코비드 확진 판정을 받았습니다. 지난주에 사십일 건의 경우가 발생되었습니다. 우리 도시는 지난주로부터 케이스가 두 배 이상 증가했습니다. 삼월 이래로 앵커리지에서는 이백팔십삼 명이 코비드 확진 판정을 받았습니다. 네 명이 사망했고 이십삼 명이 이 질병으로 인해 병원에 입원을 했습니다. 알래스카 전체적으로는 총 오백육십삼 명이 확진 판정을 받았습니다. 열 명이 사망했고 사십팔 명이 이 질병으로 인해 병원에 입원을 했습니다. 알래스카에서는 육만 오천 명 이상이 코비드 검사를 받았습니다. 코비드의 새로운 사례들은 그 질병이 여전히 우리 사회에 존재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우리는 백신이나 믿고 의지할 수 있는 약을 가지고 있지 않습니다. 코비드의 확산을 늦추기 위해서는 모두의 도움이 필요합니다. 우리는 가족, 친구, 직장 동료, 지역사회를 보호해야만 합니다. 코비드에 대한 최선의 예방법은 이십 초 동안 손을 씻고 사람들로부터 육 피트 거리 간격을 유지하며 당신의 코와 입을 덮는 얼굴 마스크를 착용하는 것입니다. 기억해 주십시오. 누군가가 코비드에 걸렸는지 증상을 구별하는 것이 항상 쉬운 것은 아닙니다. 무언가를 만진 후에는 손 세정제를 사용해 주십시오. 표면들은 정기적으로 청소해 주셔야 합니다. 가능한 한 계속해서 집에 머물러 주십시오. 나이가 많거나 다른 건강상의 문제를 가진 사람들은 코비드로부터 심각한 질병에 걸릴 위험이 훨씬 더 큽니다. 가능한 한 집에 머무르고 식료품들과 약 등은 배달로 받으며 아프면 즉시 의사에게 전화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만약 음식, 임대료 또는 당신의 건강에 관하여 질문이 있으시면 알래스카 이일일 번호로 전화하십시오. 알래스카 이일일에는 통역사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원하시는 언어를 요청하십시오. 더욱 자세한 정보를 원하시면 더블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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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닷 엠 유 엔 아이 닷 오알지 슬래시 코비드 나인틴에 접속하시면 화면에 링크가 있습니다. 매주 수요일 커뮤니티 업데이트가 앵커리지시의 유튜브 페이지에 다양한 언어로 게시될 예정입니다.